이곳은 힌두교의 성지 갠지스 강입니다. 성형수술은 기원전 6세기 이곳 인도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힌두교 성전 베다를 보면 아버지나 남편은 행실이 나쁜 아내나 딸의 코를 벨 수 있다, 이런 권리를 율법으로 보장받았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코가 없으면 평생을 죄인이라는 낙인을 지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코를 다시 재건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성형수술이 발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재건 성형은 1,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며 온몸에 손상을 입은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본격적으로 발달하기 시작하는데요. 요즘은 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으로 인해 손상된 몸의 일부를 복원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